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역사의 숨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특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영적 지도자들의 역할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혹시 신앙을 가지고 계신다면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내용이 가치 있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귀한 나눔을 주변에 전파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오늘 나누는 이야기를 통해 각자의 삶 속에서 참된 리더십과 공동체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때로 세상의 성공과 명예를 좇느라 우리 곁에서 묵묵히 우리를 위해 기도하며 섬기는 이들의 소중함을 잊고 살아갑니다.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 안에는 목회자 외에도 성도들을 돌보고 교회의 영적인 방향을 지키는 중요한 직분이 있습니다. 바로 장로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교회가 어떻게 그들의 영적 지도자인 장로를 세우고 또 오랫동안 헌신한 장로를 떠나보내며 감사와 축복을 나누는지 그 과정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는 단순히 한 교회의 행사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바람직한 리더십의 모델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각자가 어떻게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줍니다. 성경 시편 16편에서 다윗 왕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할당해 주신 그 경계선은 아름다운 곳에 정해졌으니 저의 유산은 참으로 좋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계선은 우리를 억압하는 규칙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고 진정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입니다. 이 시대는 모든 권위가 의심받고 진리가 각자의 내면에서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변치 않는 진리가 우리 외부에, 즉 하나님께 있으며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참된 생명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경계, 즉 말씀을 지키고 공동체를 그 안에서 이끌어가는 책임이 바로 장로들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 중요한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디모데전서 3장은 장로의 자격에 대해 구체적으로 명시합니다. 그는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가정에 충실해야 하며 절제하고 신중하며 단정해야 합니다. 나그네를 잘 대접하고 가르치기를 잘해야 합니다. 술을 즐기지 않고 폭력적이지 않으며 온유하고 다투지 않아야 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으며 자기 가정을 잘 다스려 자녀들이 존경하며 순종하게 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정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겠습니까? 또한 새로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교만해져서 마귀가 받는 심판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 조건들은 완벽한 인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성숙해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매일 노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가정에서의 모습입니다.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 사랑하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돌보는 남편이자 아버지가 아니라면 그는 결코 영적인 가족인 교회를 섬길 수 없습니다. 가정은 그의 리더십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시험대인 셈입니다. 이러한 자격을 갖춘 장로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5장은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목자로서 잘 돌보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부당한 이익을 탐내서 하지 말고 열성적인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양떼 위에 군림하지 말고 오직 양떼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한 목회자가 양떼를 돌보는 장로의 역할을 설명하기 위해 인상적인 비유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성경 공부 영상 촬영을 위해 넓은 초원이 펼쳐진 곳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수천 마리의 양들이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었고 그들을 지키는 몇 마리의 거대한 개들이 있었습니다. 이 개들은 우리가 애완견으로 키우는 그런 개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양떼를 지키기 위해 훈련된 야생의 본능을 간직한 개들이었습니다. 낯선 촬영팀이 양떼에 가까이 다가가자 개들은 즉시 경계하며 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위협과 양떼 사이에 굳건히 서서 자신들의 존재를 알렸습니다. 그런데 호기심 많은 양 몇 마리가 촬영팀 쪽으로 다가오려고 하자 개들은 재빨리 그 양의 옆구리를 가볍게 물어 방향을 돌려 무리 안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로의 모습입니다. 공동체의 가장자리에서 영적인 위험을 경계하고 아직 미성숙하여 위험한 길로 벗어나려는 성도가 있을 때 그를 부드럽게 권면하여 다시 안전한 공동체 안으로 이끄는 보호자. 그것이 바로 장로의 역할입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에베소서 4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은사를 따라 봉사의 일을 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장로들이 모든 사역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돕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교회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세상의 온갖 거짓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으며 사랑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는 것이 그들의 최종 사명입니다. 이제 이토록 무거운 책임과 사명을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묵묵히 감당해온 두 장로와 그 가족들을 축복하며 떠나보내는 시간입니다. 8년의 세월. 그것은 수많은 병원 방문과 장례식, 그리고 깨어진 가정을 위한 상담의 시간이었습니다. 일주일에 쉰 시간, 60시간씩 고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가족들을 돌본 후 또다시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은 시간이었습니다. 공동체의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밤, 그들은 무릎 꿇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들의 헌신 덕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위험들이 비껴갔고 공동체는 건강하게 지켜질 수 있었습니다. 고대 스파르타 전사들은 팔랑크스라는 방패벽 진영으로 싸웠다고 합니다. 이 진영의 핵심은 나의 방패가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왼쪽에 있는 전우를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내 오른쪽에 있는 전우의 방패에 의해 보호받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를 보호함으로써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장로들은 바로 그런 방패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목회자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두려움 없이 직언하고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릴 때 말씀의 방패로 막아서는 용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보이지 않는 헌신과 기도가 있었기에 신앙 공동체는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지난 8년간 헌신하신 두 형제님과 그 곁을 지키며 함께 희생한 아내와 자녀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앞으로의 삶에 더 큰 은혜와 평강으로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신들의 섬김은 이 공동체 안에 아름다운 유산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한 세대의 헌신은 또 다른 세대의 시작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선배들의 어깨 위에 서서 새로운 헌신을 다짐하는 두 명의 새로운 장로와 그 가족들이 공동체 앞에 섭니다. 이들이 장로로 세워지기까지는 1년이 넘는 혹독한 검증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 인품, 가정생활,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까지 공동체는 기도하며 신중하게 그들을 살폈습니다. 이제 새로운 장로들에게 엄숙한 책임이 주어집니다. 두 분과 두 분의 가정은 이제 이 교회의 목자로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신실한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건전한 교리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반대하는 자들을 바로잡으십시오. 이 교회의 어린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닮은 친구이자 모범이 되어 주십시오. 젊은이들에게는 말과 행동으로 명확하고 기쁜 지침을 주십시오. 약하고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기쁨을 함께 나누십시오. 지혜로운 상담자로서 목회자를 지지하고 힘을 실어주며 모든 일에 긍휼을 잃지 않되 권징에 있어서는 단호하고 일관성 있게 행하십시오. 모든 가르침과 책망과 연단에 유익한 성경을 깊이 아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교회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이 모든 영적 리더십을 감당하기 위해 여러분 자신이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지배받는 자가 되어야 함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이 책임은 장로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 전체에게도 책임이 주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이들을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주신 선물로 받으십시오. 건강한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인정하고 그들을 존경하며 그들의 권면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순종과 존중으로 그들에게 응답하고 그들의 도움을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그들이 여러분을 이끄는 사역에 온 마음으로 참여하고 기도로 그들을 지지하며 특히 그들이 이 직분의 무게로 힘겨워할 때 격려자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세워진 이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정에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아내들에게는 지혜와 용기를 주사 남편들이 지칠 때 돕는 배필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자녀들이 부모의 헌신과 섬김을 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배우게 하소서. 앞으로 6년, 8년의 시간 동안 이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이 공동체를 악으로부터 지키시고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모든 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특히 남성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오늘날 무엇이 진정한 남성성인지 혼란스러운 시대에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모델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힘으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희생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정을 사랑으로 돌보고 더 나아가 영적 공동체를 위해 자신의 삶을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보혈 안에서 우리는 언제나 덮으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디자인하신 그 삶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당신이 성경적인 남성으로 바로 설 때 당신의 가정과 공동체, 그리고 이 사회는 더욱 건강하게 피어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참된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수많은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 이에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도 섬김의 마음을 허락하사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으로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게 하소서. 혹여 과거에 리더에게 받은 상처로 아파하는 영혼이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안.